이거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 괜찮아? 그러면은 그냥 쌤이 한 번 더 같이 얘기 좀 나눠볼게. 얘들아, 요 디귿 보자마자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그래서
0보다 큰 쪽에 있는 x 중에서 누구를 허락하지 못해? 함수값으로?
2.
2를 넣지 못하지? 그럼 얘는 불연속이야. 2에서 불연속이야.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서 불연속이 아니라 2라는 순간에서는 이어져 있지 않아. 그래프가 불연속이야. 자, 그 다음에 얘 볼까? 얘. 자, 얘는 당장 너희가 생각했을 때 그때 기억하니? 기말고사 끝나고 너희가 질문했던 문제 중에 내 기억엔 수학 한번 질문했었고 다른 친구들도 했었어. 이거하고 요거 약분하면 너희들 결국엔 식이 어떻게 나와? x 플러스 나오지? 왜 이 함수랑 이 함수는 다른 함수예요? 라고 했던 질문이 있었거든?
근데 그거 분의 1 아니에요?
어떤가요? 아차, 죄송. 그러네요. 이번엔 요거네요. 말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요식과 요식은 같은 식이야 다른 식이야 하면은 일단 식의 형태로는 다르진 않아. 약분했을 뿐인 거니까. 근데 같은 함수야 다른 함수야 라고 물어보면은 엄연히 다른 함수입니다. 그치? 왜? 여기는 누구를 허락하지 못해? x에다가?
그
여기는 분모가 0 되면 난리나. 그러니까 x에다가는 풀마이를 허락하지 못해. 근데 얘는 고작 분모에 누구를 허락하지 못해?
마이너스
얘가 0 되면 안 되니까 x는 마이너스만 허락하지 않아. 그러니까 정의역에서 마이너스를 빠지고 여기는 풀마일에 빠지는 거야. 엄연히 보면. 그러니까 다른 함수라는 걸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계시고, 어쨌거나 약분하기 전에 처음에 썼던 식에서 안 되는 x값을 다 찾는 게 원칙이야. 됐지? 자, 근데 지금 여기서는 1이 아닌 지점에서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에서 불연속이냐를 물어봐야 되는 건데, 자, 한번 봐봐. 우리는 x 얼마보다 큰 쪽에서만 얘기하겠대?
0.
0보다 큰 쪽. 분명히 마이너스 1에서는 불연속이 되는 건 맞지? 근데 마이너스 1 쪽에서 그래프를 그릴 거야, 안 그릴 거야? 어차피 안 그릴 거야. 그러면은 문제에서 1이 아닌 상황에서 얘를 원했으니까 1에서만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만 확인하면 돼. 자, 지금 현재 얘는 얘만 보면 얘는 1에서 불연속입니다. 1을 허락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치? 근데 1일 때 함수값이 2분의 1이래. 됐어? 자, 결국에 질문이 나와도 미음 같은 문제에서 연속 불연속을 찾는 게 질문이 나와야 돼. 그럼 봐봐. 이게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찾을 땐 쌤이 제발 부탁인데 연속에 뭐만 쓰라고?
정의.
정의만 써. 그치? 그럼 어디서의 연속 불연속을 조사해야 돼? 의심이 되는 부분은 1이라는 순간에서 연속인지 아닌지가 조사가 필요한 거지? 그래서 limit x가 1에 한없이 가까이 갈 때랑, 일단 쓸게.
자, 질문해볼게. 얘들아, 요 F1은 위에 거 아래 거 중에 누구 갖다 써야 돼?
아래.
아래 거 왜? 말 그대로 1일 때 함수 값이니까. 됐지? 그 다음에 얘는 누구 갖다 써야 돼?
위에. 위에.
위에 거. 이유는 x가 1에 다가간다는 얘기는 x가 뭐가 되지 않았어?
1.
1이 된 거 아니야. X가 1이 아닐 때 쓰는 것이기 때문에 요때 요식을 갖다 쓰고 극한값이랑 함수값이랑 같은지 보셔야 되는 거야. 별거 아닌데 이게 제일 안 돼. 진짜 거짓말 않고 이게 잘 되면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초반에 이게 좀 많이 너희가 힘들어해. 그러니까 연속의 정의를 어떻게 쓰는지 자꾸 반복해 드릴 거니까 연습하자고. 그치? 자, 이렇게 해서 질문하신 부분들은 정리를 한번 했어. 자, 최종 필기 다 해주시고. 자, 그러면 시간상 쌤이 너희한테 어쨌거나 그 뭐죠? 1시까지 왔을 때 풀어오는 게 너무나 부담이 되면 안 될 것 같아서 숙제 분량을 31페이지에서 끊었는데 지금 그냥 바로 32쪽에서부터요. 어디냐면요. 33초까지 요거 풀게. 알겠지? 요거 풀고 한 번 더 채점하고 질문 받고 그 뒤에 개념 설명할게. 너네 연속함수의 성질은 아마 필기를 못했을 거야. 그리고 사이값 정리도 필기를 안 했을 거야. 최대 최소 정리도 필기 안 했을 거야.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이따가 개념 설명하면서 도와드릴게. 자, 우선은 한번 끊자. 타이밍상 한번 끊고 갈 테니까 지금 45분이거든. 그냥 55분까지 미리 10분 쉬어.
네.
알겠지? 자, 쉬고 계세요. 이따 또 봐요. 수고했어.
다시.